오히려 지금이 지역 지방 투자 적기인 이유. 근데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. 요즘에 그러니까 지역에 이제 투자할지 말지. 지금 사람들이 너무 서울에 꽂혀 있을 때, 꽃이 이게 맞나요? 이 꽃인가요? 그냥 꽂혀 있을 때 지역 지방 사는 살금살금 사서 모으는 게 답이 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어차피 땅이랑 부동산은 오르는 거 차이가 있는데 오르긴 하거든요. 근데 요즘 너무 제 생각에는 지방 과매도 구간, 그러니까 지방의 대학교뿐만 아니라 지방의 이제 부동산들도요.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호들갑 떨 때 살금살금 들어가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그러니까 요즘에 그런 게 또 유행이 아닌가. 그러니까 뭐든지 안 할 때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아마 투자왕 로쇼의 역전략이다.